자, 지금 지하철에서는 사람들이 못 올라오고 있어요. 못 올라와. 자, 전부 다 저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인도에 계시 마세요. 인도에 계시 마시라고.
자, 제가 외치면 따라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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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강화에 국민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광주 때 하여임 대표. 자, 이재호 일용망명하시고 65존에서 나라 지키려고 잘 나오셨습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오늘 국민의힘당은 이 탄핵을 막지 못하면 국민에게 철저히 외면당할 것입니다. 헤이. 제가 기가 막힌 것은 김민석이가 나와서 트럼프 대통령 노벨 평화상을 운운하는데, 여러분, 언제 더불어민주당 야당이 미국을 칭찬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껏 방미하자고 한 게 야당 아닙니까? 어저께 메두사 김어준 대굴박이나 어떻게 좀 하고 나오지, 볼 때마다 구토가 나서 죽겠던디 나와가지고 거짓말하는 거 들어보셨죠? 미국은 미 반역자들, 미 점령군들이라고 한 게 누굽니까? 이런 고약한 이재명 방탄 한번 해보겠다고 탄핵 고속열차가 출발했습니다. 탄핵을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지난주에 탄핵이 부결로 끝났으면 끝난 거지. 오늘 또 하겠다는 거는 끝까지 이재명을 감옥에 쳐넣지 않겠다는 저 내란 속에 김일성, 김정일의 500만을 죽인 그 더러운 살인의 누구를 폄훼하거나 훼손하지 말자는 저 악한 주사파 아닙니까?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여기 여성분들 많이 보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강선영 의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우리는 대한민국의 군인입니다. 날마다 군인은 군복을 수의로 입고 조국을 위해 싸우다 죽는 그 자리가 무덤이 되어도 후회 없습니다. 그러니 날마다 영예롭고 날마다 영광스러우십시오. 이재명을 구속하라! 여성 여러분, 원수도 아니고 친족의 밑이나 잡아채고 가정이 있으면서 남의 여자 울리고 다니는 그런 패역하고 부정선거로 도둑질이나 해대고 깜빵에 가야 되는데도 안 가겠다고 저 내란을 일으키는 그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걸 보고 있을 수 있습니까? 이재명을 구속하라! 마지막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우리 함께 목숨을 겁시다. 조국을 위해 영예롭시다. 충성!
잘했어. 자, 시간이 없으니까.